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드론 장비를 좀 이용해서 그 장위 뉴타운의 그 전반적인 공사라든가 그다음 입주 상황들을 한번 더 지켜보면서 장위 뉴타운의 가치 한번 제대로 알아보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위동에서 랜드고 장위 꿈의 숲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이 이제 장위 13구역이고요. 뒤쪽으로 14구역, 우측으로 이제 12구역. 또 이쪽이 이제 상월역 인근으로 이제 15구역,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11구역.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이 이제 장위 9구역, 그 다음에 이제 좌측으로 이제 장위 8구역입니다. 이 옆쪽으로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장위 1구역, 이제 포레 카운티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장위 5구역, 이제 퍼스트 하이입니다. 지금 요 부분은 이제 장위 3구역이고요. 요 부분은 이제 장위동 참놀이 아파트. 그 다음에 이제 좌측으로 좀 나오고 있는 이 부분이 이제 번동 주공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북서울 꿈의 숲 인근으로 위치하고 이제 나홀로 아파트들이고요. 요 부분들이 이제 그 강아지들하고 산책하기 좋은 북서울 꿈의 숲이 되겠습니다. 장위 13구역은 구역 해제 이후 이제 사업이 조금 이제 주춤했던 시기예요. 신축 빌라들이 이제 크게 늘면서 노후도동 이제 현안 과제들이 쌓여 있는 상황이고, 또 일부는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추진이 되고, 또 한편으로는 또 통합 재개발이나 모아타운 모아주택으로 이제 고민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은 장위 9구역과 이제 장위 8구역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21년 3월에 공공재개발 이제 2차 후보지로 선정이 되면서 공공기관이 이제 SH와 LH 주도하에서 정비사업 절차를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장위 뉴타운은 한때는 서울 최대 규모 이제 뉴타운으로 이제 주목받던 곳입니다. 이런 곳이 이제 한동안 정비구역 해제 등으로 재개발 사업이 이제 어려움을 겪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아직도 열기는 식지 않고 다양한 방법과 방향으로 개발을 위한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장위 뉴타운은 서울시 그 35개 뉴타운 가운데 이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이제 뉴타운으로 2005년 이제 뉴타운 지구로 이제 선정되었었고요.
또 이제 그 장위동 일대 약 187만 제곱미터 대지를 15개 구역으로 나누어서 2만여 세대를 이제 조성한다는 이제 미는 신도시 계획으로 세간의 이제 관심 또한 이제 많이 받았던 곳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2008년 금융위기 등으로 이제 그 부동산 시장이 위축되면서 재개발 사업이 이제 힘든 시기를 겪기도 했고요. 그러한 여파로 이제 장기간 재개발 소강 상태를 보이던 시기에 또 일비 구역은 또 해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은요, 장위 2구역 이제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고요. 입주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대명 루첸 아파트로 세대수는 한 611세대 정도 되겠습니다. 또 장위 뉴타운의 북동쪽에 위치하고 또 입주가 이제 완료된 1, 2, 5, 7단지의 경우는요, 강북의 이제 9호선이라 일컬어지는 이제 동북선 경전철의 이제 착공 등 굵직한 호재들도 이제 아직 존재하고 있고요. 북서울 꿈의 숲에 대한 이제 숲세권에 대한 가치 또한 이제 그 내재되어 있는 지역으로 향후 이제 입주자 가치가 굉장히 충분합니다. 지금 이제 보이시는 이 부분이 이제 장위 7구역. 현재는 이 장위 7구역 꿈의 숲 아이파크가 좀 대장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 또 착공 중인 경북선 경전철은요, 서울 왕십리역에서 노원구 상계역을 연결하는 이제 노선으로 계획대로 이제 25년에 이제 개통이 되면 각각의 이제 환승을 통해서 서울 도심으로의 이제 접근성이 굉장히 양호해지고요. 또 이동 시간 또한 크게 단축될 전망입니다. 더불어 이제 그 장위 뉴타운 북동쪽에 이제 광운대 역의 경우에는 GTX 신호선 이제 환승역으로 27년 이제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완공이 되면 삼성역까지도 한 10분 만에 이제 갈 수 있는 거리로 지역 내 이제 기대감이 아주 높고요. 또한 이제 광운대 역세권 개발에 따른 이제 수혜도 이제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장위동에 대해서 좀 많이 관심을 가지시고 또 투자하는 방향도 계획도 잡아보신다 그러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은요, 우이천 옆으로 좌측으로 6구역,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장위 4구역, 지금 이제 일반 분양도 준비 중에 있고요. 요 부분은 이제 장위 10구역입니다. 요로 구역이 세 구역은요, 향후 이제 장위 뉴타운의 이제 대장 단지로 이제 구성될 예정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항공사진을 통해서 장위 뉴타운에 대해서 이제 한번 지켜봤는데요. 이제 어떠셨나요? 일부 구역은 지금 공사 한참 진행 중에 있고요. 또한 또 일부 구역은 지금 입주가 이제 완료된 구역도 있었고요. 또 일부 구역은 이제 그 아직 뭐 개발 방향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공사 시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조율을 하고 있는 구역들도 볼 수 있었고요.
장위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좀 다소 시간이 앞으로도 좀 걸리긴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완성이 된다 그러면 정말 대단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또 그동안 또 뭐 장위 뉴타운이 뭐 해제구역들이 좀 많아서 반쪽짜리 뭐 뉴타운이라는 이제 오명을 얻기도 했고 또 관심 밖으로 좀 밀려나기도 했지만 뭐 전체적인 그림이나 이런 것으로 봤을 때 완성 후의 입지적 가치는 저는 뭐 정말 대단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구역마다 개발 방식에 좀 차이가 좀 있고 여전히 이제 개발 방향을 놓고 이제 주민들 간에 갈등을 빚는 지역이 있는 만큼에 주민들이 이제는 이제 얼마만큼 현명하게 잘 풀어나가느냐가 장위 뉴타운의 전반적인 관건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장위 뉴타운에 대해서 이제 단지별로 좀 세부적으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가장 진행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구역은요, 요 장위 4구역과 이제 장위 6구역으로 여기 그 장위 10구역과 더불어서 장위동의 이제 대장단지로 손꼽히는 단지들입니다. 장위 4구역은 장위자이 그 레디언트로 총 1330가구에 대한 일반 분양을 좀 준비 중에 있고요. 모델하우스는 뭐 사전 예약제로 실시한다고 하니까 분양사무소나 인터넷으로 사전 예약하시고 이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위 6구역의 경우는 대우건설이 이제 시공을 맡아서 대우 라디우스라는 이름으로 이주를 완료하고 철거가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으며, 자, 올해는 이제 분양이 좀 힘들 것 같고요. 한 23년 중에는 일반 분양이 좀 진행될 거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 장위 3구역 같은 경우에는요, 조합 설립인가는 지금 완료된 상태고요. 대명에서 한 지분을 한 80% 정도 갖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런데 이제 그 소소한 문제들로 인해서 현재는 좀 소식을 듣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하고요. 장위 10구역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그 방송에도 나왔다시피 그간 이제 발목을 잡고 있던 뭐 종교단체와의 관계도 어느 정도 합의가 되고 봉합이 된다는 이제 소식도 있었는데요. 정확한 내용은 아직 파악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기도 합니다. 뭐 시공사는 이제 대우건설로 대우 이제 푸르지오라는 이제 브랜드를 내세워서 1968세대에 달하는 단지로 이제 건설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11구역과 이제 13구역입니다.
11구역과 이제 13구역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이제 신속통합계획이나 이제 해제 이후에 공공재개발 등 이제 그 정부 주도 사업에 적극적으로 이제 도전을 해왔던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제 몇 번의 이제 고배를 마신 부분들은 있었으나 또 현재는 다른 방향으로 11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나 역세권 시프트, 그다음에 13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이 부분을 뭐 전체 재개발이냐 아니면 이제 모아타운이냐 이제 모아주택으로 가느냐에 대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지금 활로를 모색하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그 8구역과 이제 9구역입니다. 여기 8구역과 이제 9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5, 6대책 이제 공공재개발로 이제 그 진행 중에 있는 부분이고요. 토지거래 이제 허가구역으로 이제 묶여 있어서 매매 시는 이제 허가를 받고 실거주를 해야 하는 부분으로 요즘 거래가 조금 뜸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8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2587세대, 이제 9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2434세대로 지금 LH와 SH 주도하에 지금 공공재개발이 지금 진행 중에 있는 부분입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12구역과 이제 14구역, 그 다음에 이제 15구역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구역 같은 경우에는요, 도심 공공주택 이제 복합사업 이제 6차 후보지로 이제 선정되면서 <clears throat> 공공에서 이제 주도하에 이제 그 복합사업이 이제 진행 중에 있는데 그렇게 이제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지는 좀 않아 보입니다. 또 이제 14구역 같은 경우에는 2022년에 건축 심의를 받는 것을 이제 목표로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아직 뭐 거기에 따른 뭐 좋은 소식은 지금 들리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 15구역 부분입니다. 여기가 좀 사연이 좀 많은 구역이기도 한데요. 이 장위 15구역은 2018년 5월에 이제 그 정비구역에서 해제된 이후에 그 제자리 걸음을 좀 걷다가 소송 등을 통해서 이제 기사회생을 하게 되었는데요. 21년 다시 이제 21년 3월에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아서 지금 사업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그 15구역 같은 경우에 이제 개발이 좀 완료되면 총 한 3200세대의 이제 가구로 대단지로 이제 탈바꿈될 이제 전망이기도 한데요. 이렇듯 이제 12구역과 14구역, 15구역, 또 뭐 8구역, 9구역은 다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사업을 또 재개하고 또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 많은 또 관심이 또 필요한 구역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그동안 그 재개발이 이제 꾸준히 이제 진행되어 오면서 이 그 장위동의 이제 북동쪽에 위치한 이 단지들은 3구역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이제 입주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1구역을 보시면 이제 총 세대수가 939세대고요. 입주는 이제 19년 6월에 이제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또 2구역 같은 경우에는 513세대로 입주가 이제 제일 빠르긴 한데요. 17년 10월에 이제 입주가 완료됐고요. 브랜드는 이제 코오롱 하늘채 부분입니다. 이 이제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의 경우는 보면은요, 이 그 북서울 꿈의 숲의 어떤 숲세권이라든가 또 25년 그 준공 예정인 그 북서울 꿈의 숲역 여기에 대한 이제 역세권까지 이제 두루 이제 그 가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아파트로서 향후 가치가 조금 많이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저희 사무실도 여기 코오롱 하늘채 단지 내 상가에 이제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 5구역 부분입니다. 이 5구역 같은 경우에는 총 세대수가 1562세대고요. 입주는 19년 9월에 지금 완료가 됐고요. 브랜드는 이제 래미안 퍼스트 하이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7구역입니다. 여기 7구역 같은 경우에는 총 세대수는 1711세대고요. 입주는 20년 12월에 지금 현재 그 입주되어 있는 아파트 중에서 이제 가장 최근에 이제 입주한 아파트가 되겠고요. 브랜드는 꿈의 숲 아이파크입니다. 현재 그 장위 뉴타운에 입주된 단지 중에서 보면 이 코오롱 하늘채가 현재는 이제 핵심 단지로 입지를 이제 굳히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네, 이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이번에는 이제 드론을 띄워서 장위 뉴타운의 이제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도 이제 다시 한번 좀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여러분은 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름대로 또 준비한다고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됐기를 좀 바라고요. 또 어제는 또 그 부동산 공부를 같이 하는 친구들과 또 소주 한 잔을 좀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얼굴 상태도 좀 안 좋은 상황에서 녹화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상태 안 좋은 얼굴 끝까지 봐주시느라 고생들 하셨고요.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가지고 여러분 곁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